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오른손으로 권능을 베푸십니다. 그러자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즐거운 소리가 가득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권능을 베푸셨다는 것은 심판을 행하셨다는 것이고 그 심판으로 인해서 의인들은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그래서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텐데 그 심판 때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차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자, 크고 강하신 하나님께서 악인들은 심판하십니다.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고 그의 불의한 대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행하신다는 것이죠. 자, 이 악인들이 심판을 받는 이 마지막 날에 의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 절 말씀 보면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권능을 베푸시는 그 심판의 날에 의인의 장막에 있었던 즐거운 소리와 기쁨의 소리가 가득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 오시, 다시 오실 그날 주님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즐거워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한 가지 일은 뭐냐면 계시록 십팔 장 사 절에 보니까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아멘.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이 세상의 불의와 악한 일에 참여하지 않는 겁니다. 이 세상의, 이 세대의 모든 흐름을 우리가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서 경건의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는 겁니다.
이 예수님의 이 심판의 모습을 고린도후서 일 장 뒤에 보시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말씀하시면서 이 사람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이 무슨 의미인가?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를 쓸 때 이때가 로마 시대잖아요. 로마의 군인들이요, 전쟁에 이제 승리하고 돌아오면요, 어, 성문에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그 전쟁의 승리를 기뻐하기 위해서 이 군인들을 맞이합니다. 그럴 때 엄청나게 강한 향을 이렇게 피우거든요. 그런데 이 향은요, 승리한 자들에게는 생명의 냄새죠. 이보다 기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전쟁의 패에서 포로로 끌려오는 자들에게는 이것은요, 너무나도 비참한 죽음의 냄새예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생명과 사망을 나누는 기준이 되고, 예수님 때문에 어떤 이들은 천국 가고 어떤 이들은 지옥을 갑니다. 악인들은 심판을 당할 것이고 의인들은 기뻐할 것입니다. 우리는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 땅에서 지금 여기서의 삶도 기뻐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닮아가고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악인들의 죄악에 참여하지 않고 그들의 나아가는 걸음에 우리가 같이 서지 않고 오로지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도 기뻐 반겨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